자, 여기 갑니다. 아, 요번에 할 거는 야, 올마이트 왜 이렇게 없냐? 뭐지? 올마이트 왜 이렇게 없지? 이때다! 아씨, 이게 안 걸리네요. 하나, 둘, 셋, 이때다. 아, 이때지. 아, 이때다. 아, <laughs> 야, 잘 피한다. 뭐지? 어떻게 다 피하지, 저걸? <laughs> 저걸 어떻게 다 피했지? 희한하네. 눈치가 거의 뭐 3단인데? 이번에 할 거는 올마이트 말고 얘 한번 가볼까? 클로로 4마리? 클로로 4마리 한번 가볼게요. 한방 판매 갑니다. 클로로 4마리. 좀 크게 갑니다, 이번에. 이번엔 클로로 4마리입니다. 어차피 한 마리 더 있으니까. 바로 포기해버렸어. <laughs> 클로로 4마리 갑니다. 후후후. 클로로 4마리 올려버리기. 싹 다 더해버리 클로로로. 일단은 우리 마스크랑 헤드, 레드 헤드. 클로로 4마리. 이번에 핫땡 삼아. 아이젠, 아이젠, 아이젠. <laughs> 클로로 4마리. 징배, 고서 등등등. 클로로 4마리. 클로로 4마리가 뭐고 할 수 있었지? 클로로 4마리면은? 클로로 4마리면 어느 정도 되나? 클로로 4마리? 일단 요게 더 좋기는 한데, 잘하면 오지터까지? 저게 일단 클로로보단 좋긴 한데 개수가 클로로가 4마리였어가지고. 오지터? 이거 콜해?
일단 오지터를 구하면 다음 단계 넘어가기가 또 수월해지거든요. 내 생각에도 오지터 이거 구했던 것 같은데, 클로로 4개로. 오지터입니다. 와, 오지터 감사합니다. 그럼 이제 오지터가 2마리인가? 내가 1마리인가? 오지터가 내가 몇 마리지? 저번에, 아, 2마리네요. 저번에 한 개 남겨놨었네. 이번에 이제, 올마이트 2마리. 야, 거래 3분 만에 해. 디오, 디오, 디오. 야, 디오가 더 좋을 것 같은데. 아닌가? 올마가 더 오래됐나? 둘 다 오래되긴 했는데. 둘 다 뭐 그렇게 높은 등급은 아닌 걸로 알고 있어서. 미나, 드리코쿠, 폭주. 폭주 나쁘지 않을 것 같은데. 아이젠, 이거 무조건 이득이지. 이거는, 거래가 되면은 이건 일단 누르고 봐. 일단 다음 넘어가면서, 방금 아이젠은 무조건 이득이긴 했었죠. 자, 이번엔 과연 다음 얼마? 뭐지? 렉 걸리나? 다들 갑자기 안 올리는데? 뭐지? VPN 쓰나 혹시? <laughs> 뭐지? VPN 쓰나 다들 뭐지? 왜 안 올라오지? 이 정도면 거의 VPN 거래 수준인데 지금 안 올라오는 거. 아니면 갑자기 올마이트로 바뀌어서 당황한 건가 지금? 뭐지? 이놈의 자식 클로로 올리다가 왜 갑자기 올마이트로 올려 이러면서 와, 씨, 징배를 냠냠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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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양심 갖다 버리고 일단 눌러버리기 냠냠. 올마이트 <gasps> 앵그리 버전 있긴 한데, 오씨 뭐야, 이것도 단종 버전이잖아. 와, 양심 안드로메다로 갖다 버릴게요. <laughs> 다시 위치 바꿨고 안 된다고 하는데 양심 갖다 버릴게요. <laughs> 자, 이제 다음 갑니다. 과연? 드리코쿠. 드리코쿠. 아, 얘로 바꿀까? 올마이트보다 얘가 더 인기 아닌가? 나만 건조하나? 왠지 나만 건조하는 것 같기도 하고. 와, 이거는 이득 아닐까?
아무리 그래도 아닌가? 샹크스가 그렇게 쓰레기는 아닌 것 같은데, 아닌가? 그 정도 쓰레기인가 샹크스? 이제 마지막 몇 분 남았냐? 한 4분 남았거든요. 일단은 양심 버리고 또 누를게요. 그래도 다시 도전할게요. 양심 버리고. <laughs> 클릭할 거야. 깜짝 놀랐어. 이 거래 된다. 나 먹는다. 나 안 돌려줘. <laughs> 포기할 수 없어. <laughs> 자, 다음 갑니다. 클로로, 역시나 눌러볼게요. 야, 근데 강심장인데 아무리 저희 거래가 저렇게 하면 잘 안 된다고 해도 저런 거 강심장인데? 저 안 돌려줍니다. 참고로 저는. 저는 바로 가져갑니다. 저는. 미나? 미나, 알라딘은 워낙 인기 없을 것 같은데 미나가 훨씬 더 나을 것 같긴 한데. 체크. 이제 거의 다 돌아본 것 같은데 이 정도면. 고조. 그 다음에 캡슐. 캡? 아닌가? 둘 다 캡슐 아닌가? 갑자기 헷갈리네. 다른 거였나? 이게 훨씬 나을 것 같은데 알라딘보다는. 그래도 넘어가고. 오지터 일단 누릅니다. <laughs> 다음 슬로프님. 뭐야? 마음에 안 들어. <laughs> 자, 2분 남았습니다. 징배. 마음에 들어. <laughs> 양심 안 들어 매다 말았다. <laughs> 징배 감사합니다. 이거 거래 됐거든요. 여기 서버는 여기까지만 해도 되겠다. 오지터랑 지금 징배 얻은 거 아니야, 그지? 아, 징배는 완전 받은 수준이고 거의.